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믿는 우리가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고 우리의 자랑을 세상을 향해서 증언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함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아멘. 자랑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나 또 자신과 관련된 일들을 드러내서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어떤 일로 자신을 높이는 것이 자랑인 겁니다. 자랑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누, 누구에게나 자랑거리가 하나씩은 있게 마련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과 또 명예, 권력, 또 가문, 또 학위를 자랑합니다. 어떤 이는 인생 경험을 자랑하기도 하고 지식을 자랑하기도 하고 힘을 자랑하기도 합니다. 터키는 한때 유럽을 제패했던 오스만 제국의 역사를 자랑하죠. 영국은 대영 제국에 해가 지지 않는다고 했던 그 시절의 영화를 자랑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자신이 이스라엘 족속이며 베냐민 지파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 사람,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인 것을 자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의 자랑은 세상 사람들의 자랑과 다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주 안에서 자랑해야 할 것이 많아야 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너희 자랑이 풍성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진리를 자랑해야 합니다. 본문 십삼 절을 다시 보십시오. 할례를 받은 그들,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할례를 받는 사람들 스스로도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는 것은 여러분의 육체를 이용하여 자랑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당시 거짓 교사들이 자랑거리로 삼은 것은 진리를 따르고 실천하는 것을 자랑거리로 삼은 것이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자기들을 추종하고 따르는 사람들의 그 숫자가 얼마나 많은가, 이것을 자랑거리로 삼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증거로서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여기 너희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이 말은 자기들을 따르는 그 추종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이것을 자랑으로 삼고자 했다고 하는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 복음의 본질을 자랑하려 하지 않고 복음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을 자랑하려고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 절 보시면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는데 내가 이 진리를 자랑하는 것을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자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랑이 이 세상 사람들과 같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하는 것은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입니다. 이 진리가 모든 사람들을 죄와 멸망에서 자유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과 같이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날마다 매 순간마다 세상을 향해 자랑하며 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하여 이 진리가 여러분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죄와 멸망에서 자유하게 하는 구원의 날이 속히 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